변화.
저 보통 아니에요.
장담할 수 있을까요?
<laughs>
아침엔 다 조시던 분들이 무슨 오후에는 방청객 모드가 됐어.
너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.
아야, 아따 환장하겠구만. 어떻게 하면 더 지금보다 우리 열장 중고등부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?
핵심이 여러분이 1등 예배자가 되면 돼요. 여러분이 제일 예배 잘 드리는 사람, 여러분이 제일 설교 잘 듣는 사람 되면 바뀌어요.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존재한다는 거. 그게 엄청난 사역이에요. 말했죠. 제가 새끼발가락은 자기가 뭐 하는 존재인지 아마 모를 거예요. 대부분 경우. 자기는 그냥 그렇게 작게 생겼고 그냥 맨 끝단에 있고 자기는 그렇게 느낄 거예요. 그러나 엄청나게 소중하게 여김받고 있다는 거. 그게 우리 존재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존재적으로 여러분이 사역을 하건 안 하건 사역하고 있는 거예요.
만약에 내가 교회를 나가고 그냥 기본적인 일상적인 신앙 생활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 그러면 그럼 목사님한테 가서 얘기하고 좀 몇 대 얻어 터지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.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연애하는 거. 근데 연애를 하다가 보니까 막 와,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이성 친구가 좋아. 그 정도는 괜찮아요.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저는 하나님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.
그리고 옳은 방식으로 살아가거나 그러니까 악한 흐름에 거스르는 것을 여러분들이 자기 의를 세우는 방식으로 한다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은 성마르고 까칠한 성격일 뿐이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분 아니겠죠.
이거는 구원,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지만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나를 훈련시키고 다듬고 나를 성숙하게 하고 성장하는 데 교회의 부르심의 목적이 있어요. 낙심하지 마세요. 절망하지 마세요. 좌절하지 말고 끈질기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